지식의 현자 킹 드래곤과 열려라 구멍 혈!
지상에 내려가면 지식의 샘이란 곳에 세상의 모든 한자를 알고 있는 전설의 현자 킹 드래곤이라는 자가 있다.
킹 드래곤이요?
그래. 그러나 그자는 나와는 다르다. 십이신마 중에서도 용의 화신. 자칫하면 무서운 결과를 얻을지도 몰라. 매우 위험한 시도가 될 게야. 자신 없다면 강요하지 않겠다. 허나 킹 드래곤의 시험을 통과한다면 너는 몸뿐만 아니라 머릿속까지 강해지는 법을 깨닫게 될 것이다.
그 킹 드래곤의 시험을 통과한다면 혼세마왕 정도의 한자 마법을 쓸 수 있게 되는 건가요?
아마도 너의 노력이 따라준다면 말이다.
그렇다면 모두를 위해, 삼창을 위해 킹 드래곤을 찾아가겠어요. 반드시 해내고 말 거예요.
이 녀석 정말로 세상을 구할지도 모르겠는걸.
그럼 얼른 인간계로 내려갈게요.
잠깐! 이걸 잊으면 안 되겠지. 옛,
아, 맞다, 여의필. <laughs> 두고 갈 뻔했네.
깨어나라! 일어날 기!
깨어났다.
<laughs> 여의필 미안. 깜빡 두고 갈 뻔했어. <laughs>
아, 무엇이라고라고라고라. 깜빡할 게 없어서 아, 이 풀림을 깜빡해? 혼 좀 나봐야 정신을 차리겠냐? 응? 요 녀석이, 요 녀석!
그게 아파. 미안하다고.
또 그랬다간 봐. 확! 다른 주인을 찾아볼 거야.
그럼 이번엔 정말로 갈게요. 수업 감사했습니다. 염라대왕 스승님. 보리선원으로 출발!
스승님이라고? 하하, 이 녀석.
샤오 공주님, 무슨 걱정거리라도 있으십니까? 표정이 어둡습니다.
신경 쓰이는 게 있어서.
네? 아니, 무엇이 공주님의 마음을 신경 쓰이게 합니까? 말씀만 하십시오. 이 이랑이 도와드리겠습니다.
아, 이랑, 혹시 혼세마왕에 대해서 잘 알아?
혼세 마왕이라면 대마왕의 부하로 알고 있습니다만 갑자기 그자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이유가 뭡니까?
인간계에 내려갔을 때 그자와 마주쳤었어. 분명 처음 보는데 어딘가 낯이 익은 느낌이었어. 마치 나를 아는 사람처럼.
할바마마께 한번 여쭤볼까?
큰일 날 소리 하십니다. 공주님께서 천자 요대까지 갖고 마음대로 인간계에 내려가신 일로 아직 화가 안 풀리셨는데 거기다가 혼세 마왕이라니요. 괜한 일로 꾸중 듣지 마십시오.
그렇겠지?
다녀왔습니다, 도사님! 역시 천자표를 가지고 있어야 안심이 된단 말이야.
염라대왕님의 훈련을 성공적으로 통과했다니 수고 많았다, 오공아.
<laughs> 저도 덕분에 강해졌는걸요. 이제 체력을 길렀으니 킹 드래곤을 만나서 머리에 지식을 채울 차례예요.
킹 드래곤을 만나라고 누가 그러더냐?
염라 대왕님이요. 지식의 샘이라는 데 가면 엄청나게 많은 한자를 알고 있는 지식의 현자 킹 드래곤을 만날 수 있다고 하셨어요.
호호, 오공아, 그 일이 얼마나 위험한지 아느냐?
네, 쉽지 않을 거란 이야기도 위험할 거란 이야기도 모두 들었어요. 하지만 하나도 겁나지 않아요. 삼장의 마귀마 마법을 풀려면 더 강해져야 해요.
오공, 괜찮아. 나 때문에 그럴 필요는 없어.
그래, 오공아. 킹드래곤이 한자 지식의 현자라곤 하지만 십이신마 중에 진왕이 아닌가. 엄청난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 게야. 보리도사, 뭐 하는 겐가? 어서 오공을 말리지 않고선.
아니, 난 오공이를 믿네.
응? 아, 뭐라고?
분명 염라대왕님께서는 오공에게서 어떤 가능성을 보고 킹 드래곤의 존재에 대해 알려주셨을 걸세. 오공, 잘할 수 있겠느냐?
네, 물론이죠. 자신 있어요.
염라 대왕의 무술 훈련으로 엄청 강해진 데다 킹 드래곤한테 한자 공부까지 배우고 나면 내가 따라잡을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실력을 가지게 되겠지. 그렇게 되면 나의 삼장도... 저도 갈래요.
응?
한자 공부 경력은 제가 오공보다 한 수 위라고요. 싸움이라면 자신 없지만 한자 공부라면 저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괜찮지, 오공?
좋아. 하나보단 둘이 나을 테니까. 저기, 그럼 이번엔 옥동자와 함께 다녀오겠어요.
좋다. 허나 명심해라. 아까 말했듯 킹 드래곤은 지식의 현자일지는 모르나 엄연한 십이신마. 절대로 방심하면 안 될 것이야.
걱정 마세요.
걱정 마세요.
지금 뭐라 했느냐, 소생원? 혼세마왕이 이상하다고 했느냐?
예, 대마왕님. 잘은 모르겠지만 어떤 생각에 사로잡힌 것처럼 멍하다가 또 갑자기 어떤 기억을 억지로 떠올리려는 듯 괴로워하기도 하는 것이
혼세의 기억이 돌아오기라도 한 것이냐?
아직은 아닌 듯하오나 만약을 대비해 주의하심이.
듣기 싫다! 혼세마왕이든 누구든 내 부활의 걸림돌이 된다면 모조리 해치워버릴 것이다.
당연한 말씀입니다, 폐하.
보리도사님, 쌀도사님, 제가 없는 동안 진지 꼬박꼬박 챙겨 드시고요.
그래, 너나 몸성히 잘 다녀오너라.
삼장, 조금만 기다려. 이번 지식의 샘 모험도 멋지게 성공하고 돌아올 테니까.
괜히 나 때문에. 오공, 동자 오빠, 정말 미안해.
사나이라면 이 정도 용기와 배짱은 기본이지. 걱정 붙들어 매.
모두 무사히 돌아와야 해.
자, 그럼 다녀오겠습니다. 더 강해진 오공이 돼서 돌아올게요. 아, 자!
삼장, 걱정 말고 기다려. 금방 돌아올게.
<laughs> 무슨 일이시옵니까, 혼세마왕님? 악몽이라도 꾸신 게입니까?
아무것도 아니다. 서성원, 그보다 손오공 녀석들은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알아보았느냐?
그렇잖아도 말씀드리려던 참입니다. 손오공이 킹드래곤을 만나러 가고 있다 하옵니다.
뭐시? 그 원숭이 녀석이 킹드래곤을?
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허나 킹드래곤은 12신마 최고의 현자. 그의 시험을 한낱 원숭이가 통과할 리 만무하지요. 걱정하지 마십시오. 손오공은 지식의 샘에서 영원히 빠져나오지 못할 것이고 천자패 또한 저희 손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. <laughs>
이 호수가 틀림없어. 여기가 지식의 샘이야.
이 속에 킹 드래곤이 산단 말이야? 어이, 무시무시한 호수다. 엄청 깊어 보이고.
근데 여길 무슨 수로 들어가지?
응? <laughs> 다 방법 있지. 잘 보라고. 열려라, 구멍 혈! 자, 저 안으로 뛰어들면 돼.
와! 야, 저기로 어떻게 들어가? 난 수영도 못한단 말이야.
에휴, 삼장 앞에서는 그렇게 큰 소리 치더니 막상 가려니까 겁나나 보지?
겁은 누가 낸다고 그래?
좋았어. 그럼 출발한다.
에이, 나 무서워.
어이구, 너 그럴 줄 알았다. 자, 간다!
어? 어?
라짜! <laughs> 어? 어라, 뭐야, 나만 남았잖아. 좋아, 나도 간다. 열려라, 구멍, 혈! 아, 맞다. 지식의 샘은 한자를 배워야 하는 수행자에게만 열리는 거였지. 이게 뭐야, 또 나만 남았잖아. 아우, 심심하다고.